저렇게 청소를 열심히 하냐, 택시. 그게 아니래. 일반인들도 자동차 청소를 엄청 신경을 쓴답니다. 그게 일본 사람들이 다른 사람 이런 그 시선을 많이 의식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서과장이 청소하는 걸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일본 사람들이 결벽증에 가까울 정도로 청소에 집착하는 게 좀 지진하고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진이 한번 나면 아무리 내가 잘 갖고 놔도 끝이잖아요. 그걸 다시 내가 지진이 끝난 뒤에 원상복구를 한다 해도 옛날의 그 모습은 아니거든. 똑같이 한다 해도 뭔가 달라도 달라요. 하다못해 그 옛날에 그 묵은 때나 그런 건 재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본 사람들은 아무리 공들여서 잘 만들어놔도 지진이 일어나면 다 그게 무너지고, 그 무너지면 또 다시 또 재건하고, 이거를 일본 사람들은 거의 천 년 넘게 반복을 해왔대, 그죠? 우리가 잘 아는 그 관동 대지진, 일제시대에 일어난 거 있잖아요. 관동 지방이면 지금의 도쿄 그쪽이에요. 관서는 교토 쪽이고, 그죠? 관서공항이 왜 관서공항, 간사이공항에서 내리면 거기서 기차 타고 쫙 교토까지 가고 막 그러잖아요. 어쨌든 관동 대지진 그때 이제 우리, 우리한테 유명한 거는 조선인들이 우물에다 독을 타가지고 뭐 이렇게 사람들을 죽였다 그런 소문이 돌아서 막 조선인들 그때 막 학살이 막 일어나고 해서 이제 우리는 관동 대지진을 알고 있는데, 그 관동 대지진이 뭐 어쨌든 상당히 큰 지진이었답니다. 그래서 도쿄가 완전히 박살이 났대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일본 사람들이 아, 이제 교토는 도저히 복구가 불가능할 거다. 어느 정도 파괴가 됐으면 이게 복구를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불가능하다 라고 생각했는데, 도쿄 사람들이 그냥, 아, 교토가 아니고 도쿄. 도쿄 사람들이 몇 년 만에 또 다시 도쿄를 원래대로 다 복원을 한 거예요. 복구를. 그런 걸 보면 일본 사람들 머릿속에는 내가 이걸 아무리 열심히 가꾸고 청소를 해도 얘는 언젠가 지진 한번 일어나면 다 끝난다 라는 걸 일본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그거를. 오랜 경험으로. 오랜 경험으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청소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왜? 지금 이, 예를 들면 이 길, 이 거리, 이 건물이 지진이 일어나면 두 번 다시 이 세상에는 없는 거니까 지금 이 순간은 이거 한 번으로 끝이라는 거를 일본 사람들은 공부를, 수행을 열심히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자연 환경이 일본 사람들 머릿속에 그런 걸 심어준 거예요. 그럼 그런 것들이 일본 사람들 정서에 어떻게 반영되느냐. 우리나라 말이나 뭐 영어나 중국어에는 영원히 안녕에 해당되는 인사말이 따로 없어요. 그죠? 그냥 안녕에다 앞에 이제 말을 붙이잖아. 다시는 보지 말자, 뭐 영원히 안녕 그러는데 일본 애들은 따로 영원히 안 볼 때 해당하는 인사말이 있잖아. 그죠? 뭡니까? 있잖아. 사요나라. 사요나라 하면 이거는 다시 안 볼 때 사요나라 하는 거잖아요. 그 일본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이제 이 사람하고는 영영 안 본다. 한 번은 이거 한 번으로 끝이다. 그래서 다시는 못 본다. 라는 상황이 일본 사람들한테는 충분히 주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같은 경우는 그럴 때 이렇게 인사를 하죠. 영원히 못 볼 걸 알면서도 꼭 그러잖아. 또 보자. 뭐 다음에 보자. 잘 살아야 돼. 또 못 봐. 현실적으로. 근데 인사는 그렇게 해. 미련이 있으니까. 근데 일본에는 뭐 사요나라 이런 인사말이 따로 있습니다. 한번 지나간 것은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사실에 대한 국민적인 인식이 있는 거예요. 그 나라 사람들은. 또 다른 예를 들면 일본의 국, 나라 꽃이 벚꽃이잖아요. 벚꽃이 언제 제일 아름답습니까? 벚꽃은 바람이 촥 불면 미풍이, 바람이 세게 불면 안 돼. 미풍이, 봄바람이 샥 불면 그냥 가로수 벚꽃이 그냥 꽃피가 내리듯이 부쑥 떨어지잖아요. 저 여의도 윤중로는 서울이고 광주에는 그런 데가 어딨지. 뭐 하여튼 그 벚꽃이 가로수가 쫙 있는데 바람이 한번 샥 불면 그냥 비가 오듯이 그냥 확 떨어지잖아요. 그때가 제일 멋있거든요. 그게 한번 떨어지면 끝이야. 벚꽃은 피어 있을 때보다 떨어질 때가 아름다워요. 그럼 떨어지는 거는 그 한 번으로 끝이거든. 피어 있는 거는 며칠 동안 볼 수 있는데, 그 벚꽃을 국화로 하는 일본인들의 정서는 아까 말한 그런 지진 때문에 한 번 지나간 것은 다시 오지 않는다. 이런 것에 대한 인식이 있어요.
그리고 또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지금은 없는데 일본 그, 아, 막부 시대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천육백 년, 칠백 년 그때 당시에 그 일본의 연극 중에 이제 그 가부키라고 있잖아요. 가부키. 전통 연극. 우리나라는 뭐 마당극 그런 게 있듯이 가부키 연극 중에 보면 한때 그런 게 있었대요. 딱 한 번만 공연하는 그런 가부키가 있었대요. 그거는 이제 한 번 공연하면 끝이에요. 뭐 대사, 의상 이런 모든 게 그 한 번을 위해서 이제 더 이상 안 하는 거죠. 이런 일본인들의 정서 속에는 한 번 지나간 것은 다시 오지 않는다. 즉 무상에 대한, 인생 무상할 때 그 무상입니다. 무상에 대한 자각이 있어요. 그 나라 사람들이 불교적인 통찰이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고 자연환경이 지진 같은 뭐 쓰나미 같은 자연환경이 일본 사람들에게 그런 생각을 심어준 거예요. 국민적인 정서로 그런 무상에 대한 인식이 일본 사람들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이 모습, 지금 이 순간의 이 모습에 대해서 우리보다 일본 사람들은 더 집착하는 게 아니냐. 더 집착하니까 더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 우리가 볼 때는 깨끗한데 자기네들은 이것에 대한 집착이 크다 보니까, 왜? 얘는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오늘 멀쩡하다가도 내일 새벽에 지진 일어나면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깨끗하도 일본 사람들이 볼 때는 깨끗한 게 아니지. 더 열심히 청소를 하는 거예요. 물론 일본 사람들은 그런 아, 집단주의가 강해가지고 타인에 대한 시선이 분명히 강한 건 사실이지만 이런 어떤 지진 같은 환경적인 영향으로 인한 무상에 대한 자각이 다른 사회보다 더 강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런 그 결벽증에 가까운 환경미화, 적절한 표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떤 그런 환경미화에 대한 결벽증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한 게 이제 그 아까 말했듯이 서과장님이 청소할 때 보니까 일본 애들은 청소를 해도 청소하기 전이랑 한 후랑 다른 게 하나도 없어, 내가 볼 때는. 근데 우리는 보니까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한번 샥 미니까 마치 줄 건 것처럼 딱 표시가 나니까, 아, 이게 뭐 굳이 확대 해석하자면 민족성의 차이구나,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상에 대한 자각이 있으면 한번 지나간 것은 다시 오지 않는다. 에 대한 자각이 있으면 지금 이것, 지금 이 순간에 대해서 집착하고 소중하게 여긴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더 집착하는 마음이 생긴다. 그런데, 그런데 왜 꼭 무상에 대한 자각을 하면 지금 이 순간 이것에 대해서 집착을 해야만 되는가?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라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왜 집착하냐 이거지. 내 말은. 이 지점이 우리가 불교에 대해서 불교를 더 고민해야 될 지점입니다. 이 지점이. 아, 흔히 하는 말로 뭐 한번 지나간 물에 다시는 발을 담글 수 없다는 말이 뭐 서양에도, 그 원래 서양 속담이지만 그건 전 세계적으로 보편적인 인식이고, 그로 인해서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민족 정서 안에 결벽증에 가까울 정도의 어떤 환경 미화에 대한 집착을 보이는데, 불교에서는 이런 걸 어떻게 그러면 뭐 해석을 하고 있느냐. 사실 그 왜 그런가에 대한 질문과 해답은 다른 분야에서는 한 적이 없어요. 다른 서양 철학이라든가 다른 종교라든가 뭐 유교라든가 이런 데서는 그분, 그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해. 당연히 인간의 본성이 그렇다 라고 하고 거기서 끝이야. 근데 불교는 거기서 한 걸음 더 이제 들어가는 거지. 왜 그러냐 할 때 불교에서는 이제 아상을 이야기한다. 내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것이 집착을 만들어낸다. 아니, 내라는 생각이 있는 거하고 지금 이 순간의 거리를 깨끗이 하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생각을 하겠지만, 쉽게 예를 들어 봅시다. 자식이 있는데 나는 얘가 예를 들면 음, 뭐 뭐지 뭐 무슨 뭐 에너지 공학부 그런 데 가는 것보다 아, 의대를 갔으면 좋겠어. 나는 부모로서. 그래가지고 내가 자식 대신에 다 조사를 하는 거야. 얘 성적이 어느 대학에 의대를 가는 게 좋을까? 거기 그쪽에 뭐 기숙사 다 조사해가지고 애한테 이야기하는 거야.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니는 여기 의대를 가는 게 니한테 제일 좋아. 왜? 나는 너를 누구보다 사랑하니까. 그래서 네가 행복하기를 누구보다 바라는 사람이 바로 이 엄마야. 그런 내가 쭉 알아보니까 여기야말로 네가 지나갈 테다. 그럼 요즘 애들은 착하잖아요. 왜? 왜 착합니까? 부모들이 먹여주고 재워주고 비싼 그 학원료 다 대주고 애들도 알아. 내가 우리 집에서 얼마나 돈을, 많은 돈을 까먹고 있는지 아니까 부모들한테 대들지 않아. 물론 이제 부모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서 방치하는 경우는 예외지만, 그래서 그대로 따라가요. 근데 이런 경우는 과연 내가 내 아이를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 내 뜻대로 내 아이가 살기를 바래서 그러는 건지, 우리가 이거를 구별을 해야 됩니다. 내 뜻대로 살기를 바란다는 거는 내가 그 아이에게 집착한다는 거예요. 집착한다는 말은 좀 표현을 비유적으로 쓰면은 내 자신을 확장하는 겁니다. 어떤 내 자신, 나의 생각을 확장해서 내 아이도 내 생각대로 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대로 너는 의대를 가라. 그게 네가 행복해지는 길이다. 이거는 엄밀하게 따지면은 내 자신을 확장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확장하는 게. 이거는 집착에서, 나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말은 문학적인 표현을 쓰면 많은 부모들이 집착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뭐라고 읽습니까? 사랑이라고 읽는다 이거지, 내 말은. 우리가 그런 착각을 하고 살아요. 사실은 집착입니다. 사랑이 아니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사랑은 소유하는 거다. 둘이 하나 되는 거다. 정말 사랑한다면 정말 그 사람과 나는 한 몸이 돼, 한 몸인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고 행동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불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교에서는 사랑이라는 애매한 표현보다는 이제 자비라는 말을 쓰죠. 이 자비라는 말은 자자는 사랑 자자고 비자는 슬플 비자예요. 사랑은 사랑인데 어떤 사랑? 슬픈 사랑이 아니고, 슬픈 사랑은 노래 가사고, 슬픈 사랑이 아니고 뒤에 슬프다는 말은 감정을 내가 공감하는 거죠. 그 상대방이 슬프면 나도 슬프고, 상대방이 기쁘면 나도 기쁘고. 이 말은 뭡니까? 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거기는. 상대방이 좋아하면 나도 좋은 거고, 상대방이 싫어하면 나도 싫은 거예요. 이게 내 자신이 사라지는 것이 자비의 출발점이자 자비의 목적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집착하고는 정반대입니다. 근데 우리는 집착을 사랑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정말 사랑한다면 내 자신이 사라져야 됩니다. 정말 사랑한다면. 그리고 정말 사랑한다면 상대방이 가는 길, 그것이 어떤 길을 가느냐. 내가 볼 때 저 길이 잘못된 길이야. 내가 볼 때 잘못된 길이다. 그럼 너 그쪽으로 가면 안 돼 라고 혼내고 따지고 비판하는 거는 내 생각을 내가 집착해가지고 내 생각을 강요하는 거예요. 부처님 같은 경우에는 부처님과 생각이 다른 경우에 어떻게 했느냐. 부처님 같은 경우는 부처님 제자들 중에 부처님 제자들이 항상 부처님 뜻대로 산 게 아니에요. 말 안 듣는 제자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부처님하고 같이 안 산다고 따로 자기들끼리 무리를 지어서 독립해서 나간 제자들도 있었어요. 그럴 때 부처님이 어떻게 했냐? 세 번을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러저러 하니까. 한 번 이야기하고 그래도 말을 안 듣는 거야. 두 번 또 이야기해. 너희들 그렇게 하는 거는 너희들의 수행에 도움이 안 된다. 또 말을 안 들어. 세 번을 이야기해도 말을 안 들으니까 부처님이 어떻게 했느냐. 우리 같으면 엄청 열받았겠죠. 그럼 뭐 너 내 제자 아니야? 나가! 라고 하든지 꼴도 보기 싫다 라고 하든지 뭐 그런 게 했을 건데 부처님은 그래 그러면 내가 나가지 해가지고 부처님이 혼자 숲속으로 들어가. 그래서 혼자 조용히 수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제자들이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걸 뉘우치고 부처님을 찾아와서 참회를 합니다. 그때 이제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코브라가 뭐 부처님 위에 이렇게 딱 덮으셔서 비를 피하게 해주고, 코끼리가 부처님 드실 공양을 뭐 날라다 주고, 뭐 실제로 안 봤으니까 부처님 말고는 모르죠. 실제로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 그랬는데 하여튼 그때 숲속에 혼자 부처님이 수행하고 계시니까 제자들이 잘못을 뉘우치고 찾아왔다. 이렇게 해서 다시 승가가 잘 뭐 굴러갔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부처님 같은 경우는 내가 이미 깨달음을 통해서 아상은 완전히 사라지는, 불교의 핵심은 무아니까 내가 완전히 사라지는 게 불교의 핵심이니까 이미 그 경지를 넘어선 분이니까 그 잘못된 길을 가는 제자들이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그 제자들을 바라보는 부처님의 마음은 화가 나는 게 아니고 슬픈 거지.
안타깝고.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그 사람들을 혼내고 따지고 벌을 주는 거는 내 생각을 강요하는 거니까. 그거는 아상을 더 키우는 거고 집착하니까 그렇게 안 하신 거고. 마찬가지로 우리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방법은 뭐 제가 뭐라고 할 말은 없지만 집착과 사랑은 근본적인 뿌리가 다르다. 이 점은 우리가 꼭 명심을 해야 되지 않냐. 집착은 나를 키우고 나를 확대하고 나를 더 키우는 그런 것이 집착이라면 사랑은 나를 사라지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모든 것이 너와 나의 구별이 없는 하나로 모든 걸 바라보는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체대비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한 몸이라고 동체, 한 몸이라고 생각하니까 대비, 큰 자비심이 나오는 거예요. 저 사람이 불쌍해서가 아니고 한 몸이니까. 저 사람이 아픔과 나의 아픔은 내 몸이 아픈 거랑 똑같은 거지. 한 몸이니까. 이런 마음이 진정한 사랑이다. 예, 오늘은 예, 이 무상과 집착을 통해서 우리가 아, 집착과 사랑이 그 출발점이 다르다라는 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